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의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십시오. 트롯 신동에서 당당하게 트롯맨으로 떠오른 가수 이찬원과 김희재의 트롯 교실을 적극 홍보했다. 십일일인 오늘 뉴에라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서는 오늘 밤 열한 시 SBS 동상이몽에서 단기속성 트롯 족집게 교실 오픈이라며 사진이 게재됐다. 그러면서 뉴에라프로젝트 측은 찬원쌤과 희재쌤의 트롯 노래특 대방출, 밑줄 치실 준비 되셨죠? 라고 덧붙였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롯맨 이찬원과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. 특히 두 사람은 서로에게 다정하게 어깨동무를 한 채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다. 블랙 패션으로 시크한 매력을 더했다. 특히 이찬원과 김희재의 환한 미소는 팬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만들어 눈길을 끈다. 한편 이찬원과 김희재는 이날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투 너는 내 운명에서 찜태현과 삼 인조 그룹을 결성해 무대에 오르는 것으로 알려졌다. 또한 이찬원과 김희재는 어버이날 맞춘 노래로 어디에서도 보여주지 않았던 역대급 듀엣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 알려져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집중된다. 이 방송분은 십일일인 오늘 밤 열한 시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영될 예정. 뽕숭아학당 이찬원이 김희재의 이면을 공개했다. 이십팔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는 임영웅, 영탁, 이찬원, 장민호가 출연했다. 이날 이찬원은 전화통화를 통해 너 나보다 못생겼어라는 말을 들어야 하는 미션을 진행했다. 이찬원은 김희재에게 전화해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형 왜 이렇게 못생겼어? 라고 말했고 이에 김희재는 갑자기 술 마셨어. 왜 전화했어? 용건만 얘기해. 끊어 빨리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라고 싸늘한 목소리로 답했다. 이후 방송인 걸 밝히자 김희재는 찬원이가 훨씬 더 멋있으니까 저한테 전화했으면 안 됐다라고 설명했고 엠씨 붐은 아까와 목소리가 다르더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했다. 이를 들은 이찬원은 김희재가 형들에겐 깍듯하지만 동생들에게는 가끔 이런 꼼대끼를 보인다고 전했다. 한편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